드랙거리 나오거든요? 잠깐만. 가자! 팅! 나이스! 오! 뭐야? 지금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확실히 평일 이제 낮 시간대 하다 보니까 시청자분들이 많진 않네요. 아, 김다은님 번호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계속 그 번호는 제가 올리고 있거든요. 이미 지금은 찼으니까 다음 걸 노려주세요. L2방. 안 돼! 따라갈 수 있을까 이거? 쉬운 맵이어가지고 못 따라갈 것 같은데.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천천히 천천히 따라가 볼게요.
쭈빼기, 쭈빼기, 쭈빼기,
아, 라준아 뭐해? 그런 데서 사고, 쏘리 사나늘님.
쭈빼기.
상대팀이긴 하지만 미안합니다. 끌어주고 쭉 달려주다가 여기서 투드립. 오케이. 이 정도면은 밑에서 부스트 하나 차고 끌어주고 다시 써주고 끌었다가 반대로 하고 바로 왼쪽으로. 오케이. 이러면은 좀 따라잡고 여기서 끌어주고 쭉 가줍니다. 근데 오른쪽이 왜 더 빠른가? 왜 글로 많이 가지지? 가자! 와, 나무 박을 뻔했어. 와, 그래도 비치맵에서 꽤 많이 따라왔습니다. 여기가 더 빠르지롱. 드래프트! 오, 예. 아, 망고님 우리 팀이구나. 근데 제가 좀 거칠겠네요. 미안합니다. 팀킬, 옥미? <laughs> 자, 제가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드래프트, 드래프트, 드래프트! 드래프트! 나이스! 같이 달리면서 공격하고 스타트하고 뭐 해도 상관없어요. 그거 기술이에요, 님들아. 카트 대회에서도 다 하는 거니까 하셔도 상관없어요. 사실은 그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다 해도 되긴 하는데 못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조금 싸움 자제할, 아, 나.
쭈빼기, 쭈빼기.
자, 또 이렇게 꼴찌에서 시작해보겠습니다. 따라가는 재미가 있거든요. 진짜, 진짜 주행 한번 잘해볼게요. 뭐야, 뭐야, 뭐야. 사고 뭐야. 와, 사고 뭐야.
아, 좀 위험 구간 빠져나왔으니까 한번 달려볼게요, 혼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들어가세요. 지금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L2방이에요, 여기. 아, 로비 보고 싶으시구나. 로비 절벽. 우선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. 사실 여기서부터는 제가 뭐 1등을 못 먹으면은 여기 지름길 아시죠? 여기로 가면 더 빠릅니다. 여기 지름길이에요. 한번 진짜 연속으로 한번 이겨보겠습니다. 가자. 아, 잠깐, 여기 끌기가 왜 안 되지? 아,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되는구나. 여기가 살짝 뜨는 구간이 있어서. 이렇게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, 님들아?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지름길. 아, 우리 팀 한번 실수하셨다. 대나무. 까비. 드랙거리 나오거든요? 잠깐만. 가자! 팅! 나이스! 오! 뭐야? 아, 오늘 또 스피드전 너무 재밌네요. 여러분들하고 하니까. 되게 치열해.